안녕하세요. 더블체크입니다. 1억 원이 훌쩍 넘는 고가의 SUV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날개 돋친 듯 잘 팔리는 차량이죠. 오늘은 바로 벤츠의 프리미엄 패밀리 SUV, 그 중에서도 날렵하고 스포티한 디자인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GLE 400d 4MATIC 쿠페에 대해 3년간 지출액 분석해 보겠습니다. 신차를 3년 운행함에 있어 소모품 기타 비용은 거의 들지 않기에 지출에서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유지비 그리고 감가액에 대해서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지비는 크게 유류비, 자동차세, 보험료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유류비 먼저 알아보시죠. GLE 400d 4MATIC 쿠페의 복합 연비가 10.5km/l이고요. 기름값은 오피넷 기준 경유값 약 1,500원으로 가정하면 연간 주행거리가 12,000km이신 분들은 3년간 유류비가 약 515만원, 또한 연간 주행거리가 2만 km이신 분들은 3년간 유류비가 약 860만원 나오네요. 자동차세는 배기량이 2925cc이므로 연간 76만원, 3년간 자동차세는 약 230만원입니다. 2000cc 차량의 경우 연간 52만원 정도인데요. 3000cc 차량은 2000cc 차량 대비 50%가량 자동차세가 비싸네요. 세 번째로 자동차 보험료는 40대 초반 처음 보험에 가입한다고 가정해 보았을 때 연간 약 125만원, 3년간 자동차 보험료는 약 375만원입니다. 벤츠 차량들이 보편적으로 보험료가 합리적인 편이기에 살짝 기대했는데요. 차량가가 1억이 넘는 고가의 차량이다 보니 보험료도 후덜덜하네요. 최종적으로 3년간 유지비는 이들 3개를 모두 더하면 되는데요. 연간 12,000km 운행하신다면 총 1,120만원, 연간 2만 km 운행하신다면 총 1,465만원 예상됩니다. 다음으로 3년 후 감가액을 예상해 보겠습니다. 현재 판매하고 있는 21년형 GLE 400d 4MATIC 쿠페를 일시불로 구매하신다면 21년 10월 기준 차량가 1억 2,060만원에 프로모션 예상가 400만원을 빼고 취등록세 약 816만원을 더하면 최종 구입 예상가는 약 1억 2,476만원입니다. 프로모션은 딜러사마다 그리고 매월 가격 정책에 따라 다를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제부터 3년 후 딜러에게 판매하실 금액을 예상해보죠. 3년 후 판매 금액을 예상하기 위해 3년 전 신차 가격과 현재 중고차 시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3년 전 판매하던 GLE 350d 4MATIC 쿠페는 차량가 1억 580만원에 프로모션 1,000만원을 빼고 취등록세 670만원을 더하여 총 구입 예상가는 1억 250만원입니다. 18년도 당시 GLE W166 모델은 19년 W167 모델로 풀 체인지를 앞두고 있었던 터이라 18년도 하반기에 들어서서는 800에서 1200 사이의 할인을 진행하였고요. 특히나 연말에는 남은 재고 물량에 대해 1200 이상 할인하는 등 큰 폭의 할인을 지속적으로 진행하여 이들의 평균값인 1000만원으로 프로모션 적용한 점 참고 바랍니다. 이제 3년 된 GLE 350D 4Matic 쿠페 차량의 중고 시세 SK엔카 기준으로 살펴볼 건데요. 3년 6만 무사고 기준으로 약 6,660만원 나오네요. 여기서 6,660만원은 3년 6만 무사고 기준으로 소비자가 차량을 구매할 때의 중고 시세이지 소비자가 딜러에게 판매할 때의 시세가 아닙니다. 연간 12,000km 타시는 분들은 3년 6만 무사고 기준 중고 시세 정도 선에서 딜러에게 판매가 가능하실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연간 2만 km 타시는 분들은 중고 시세에서 5% 정도 차감된 금액선에서 딜러에게 판매하실 수 있지 않을까 아주 조심스럽게 예상해 봅니다. 이제 감가율을 계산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3년 전 1억 250만원에 구매하시어 연간 12,000km 타신 분들은 6,660만원의 판매가 예상되기에 차량 감가율은 약 35.03%이고요. 연간 2만 km 타시는 분들은 6,327만원의 판매가 예상되기에 차량 감가율은 약 38.28% 나오네요. 일반적으로 SUV가 세단보다 감가율이 낮고 가격이 비싼 차량일수록 감가율이 높은데요. GLE의 경우 E250 아방가르드와 거의 같은 감가율을 보이네요. 저희 채널 즐겨보시는 분들은 아마 알고 계실 것 같은데요. 감가가 정말 안 되는 브랜드가 있죠. 네, 바로 볼보입니다. GLE와 체급이 비슷한 XC90의 경우 동급 최강의 방어율을 보이고 있는데요. XC90의 3년 6만 기준 감가율이 약 35%인 것을 감안하면 GLE의 3년 6만 기준 감가율이 약 38%이니까 사실 GLE도 상당히 가격 방어가 잘 되는 차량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게다가 19년 풀 체인지로 인해 18년 GLE W166 모델의 경우 한 세대 전 모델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자연스럽게 감가가 추가될 텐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가율이 38%로 계산된 것을 보면 GLE 중고시장에서도 상당히 인기가 좋은 것으로 예상되며 1억이 넘는 고가의 차량치고는 가격 방어가 잘 되는 편이라고 거듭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이제 3년 후 예상 감가율을 신차 구매가에 곱하게 되면 감가액은 각각 약 4,370만원, 4,775만원 나옵니다. 감가율이 낮은 편이긴 하나 차량 가격 자체가 워낙 고가다 보니 감가액은 역시나 덜덜덜하네요. 최종적으로 아까 계산해 놓은 3년간 유지비 1,120만원, 1,465만원에 3년간 감가액 4,370만원, 4,775만원을 더하게 되면 각각 총 5,490만원, 6,240만원이 되네요. 이 차를 일시불로 구매하시어 3년 후 되파시게 될 경우 이 차를 소유하고 운행하신 대가로 연간 12,000km 가까이 타시는 분들은 3년간 5,490만원, 연간 2만 km 가까이 타시는 분들은 3년간 6,240만원이라는 돈을 지출하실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좀 더 쉽게 월 지출액으로 따져보면 각각 매월 약 152만원씩 그리고 173만원씩 지출하신 셈이 됩니다. 벤츠 SUV를 구매하시려는 분들 중 구매력이 있으신 분들의 경우 GLE보다 하나 높은 급인 GLS는 가격을 떠나 차량이 워낙 크다 보니 선뜻 구매가 힘드실 것 같고요. G바겐은 개인별 호불호가 워낙 극명한 차량이다 보니 일반적으로 GLE 정도로 선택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구매하시려는 분들이 많다 보니 인기가 많아졌고 그러다 보니 가격 방어도 잘 되어 선순환이 되고 있는 차량인 것 같은데요. 그래도 웬만큼 경제력이 있으신 분들이 아니면 가까이 하기엔 너무 먼 차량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더블체크였습니다.